저기 구로구 고척동에 어, 그 상가를 갖고 있는데요.
네. 아, 네.
그쪽, 예, 그쪽에 그 저기 전자타운이라고 one two three 그 상가를 갖고 있는데 그쪽 향후 전망이 좀 궁금해서요.
네. 네. 그러면 이 고척동의 전자타운 상가에서 지금 월세를 좀 받고 계시는 상황이세요?
예.
알겠습니다. 향후 전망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유, 궁금한 게 많아서 전화드렸어요.
에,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구로 그 고척 전자상가라는 게 옛날 그 구, 고척 그 공구상가 말씀하시는 거죠?
예, 고- 공구상가가 아니라 이거는 저기 전자상가라고 one two three라고 그걸 처음부터 아주 그 전자타운으로 그걸 저기 지은 걸 분양받았어요.
예. 네.
전자상가네.
자, 예, 이게 이제 전자상가하고 그리고 공구상가 옆에 있나요?
그렇죠. 그 옆에 있죠.
예, 예.
칠십삼 다시 삼이에요.
예, 예. 대충 여기 뭐 그, 그 교도소도 옮겨가고 도움 들어오고 참 나름대로 여기가 기대감은 참 많았어요.
예, 예. 예, 교도소 옆에, 예.
그죠?
아, 네.
근데 기대감만큼 오르지가 않아요.
아유, 맞아요.
특히 상가 같은 경우에는 공구상가는 그나마 도매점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가는데 전자상가 쪽은 좀 더 상업이 잘 안 돼요.
예. 네.
다른 거에 비해서.
네.
공구상가도 좀 잘 안 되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막 들어오긴 했, 들어와 있는데, 예, 예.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우리 시청자님이 좀 오래전에 사셨어요?
네. 아유, 그러면요, 천구백, 하여튼 이십 년쯤 돼서 구십구 년도, 예, 구십팔 년도인가, 뭐, 그렇게, 예.
이십 년. 예. 오래 투자는 하셨지만 가격 상승은 없었고 그나마 이제 월세는 다른 데보다 낮기는 하지만 월세는 그런 데로 나오는 곳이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이건 방법이 없어요. 지금 매각하려고 해도 팔리지도 않고요.
네.
여기는 이제 공구상가, 전자상가가 무언가 자체적으로 개발 계획을 가져가지 않는 이상은 얘 비전을 자체적으로 설계하기가 지금 힘듭니다.
네. 네.
그래서 오래전에 사셨으면 가격 대비 월세는 좀 높으실 거예요.
예. 예.
옛날 상격으로 하면은 월세 수익률이 좀 있고요. 요즘 투자금을 했을 때는 너무 너무 작은 돈이게 생각하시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우리, 우리 시청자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네. 아, 저 좀 나이가 많아요. 칠십 넘었어요.
아, 그러세요.
예.
연세도 있으시고 하시면 요거 그냥 월세로 계속 받으시고요.
네.
대출은 있으세요, 없으세요?
근데 그, 네?
대출이요.
대출 없죠.
예, 제 생각으로는 팔리지는 않으니까 만약에 우리 시청자님이 저를 한 오, 육 년 전에 만나가지고 이런 상담했으면 대출 받아가지고 아파트 갭 투자해서 돈 좀 벌어졌을 거예요.
예. 네. 네. 예.
아마 이 억울함을 좀 풀어줬을 텐데 지, 예, 지금은 안 돼요.
아유, 너무 억울해요.
그래서 네,
그런데 그 주변에요. 그 저기 저 영등포 교도소 자리가 나갔잖아요.
네네,
그 거기 뭐가 들어온다고 그러는데 그걸 좀 궁금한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그걸 좀 알고 계신지 설명을 듣고 싶어요.
예, 예. 아, 뭐 일단 그 서, 서울시의 계획이기 때문에 이제 교도소가 이제 저쪽 이제 천왕동 쪽 갔잖아요.
네.
이거 개발 계획은 수없이 발표가 됐는데 사업 자체가 좀 진행돼, 진행이 잘 안, 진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전자상가나 공구상가는 얘 관계없이 가격 상승이라든가 더 장사가 잘 되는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더 몇 년 끌고 가시다가 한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 정도 사이에 그때 대출을 받아가지고 다시 또 갭투자 시기가 오면 그때 하는 게 어떻겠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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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월세 받으시는 걸로 만족하셨으면 좋겠다.
아. 아, 그, 저, 교도소 자리에는 뭐가 들어오는 걸 시에서 하기 때문에 아직 대표님도 잘 모르시겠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이렇다라고 말을, 말씀을 못 하시네.
발표 내용들은 많은데 확실히 뭐가 된다? 요건 잘 모릅니다.
아, 그렇, 그렇군요.
그러니까 마음 좀 아프시겠지만 그래도 월세가 나와주니까 자식보다 나은, 나은 용돈을 주잖아요.
예.
그걸로 만족하시고 대출 한번 사용할 기회가 올 거거든요.
<laughs> 예.
그때 한번 다시 상담 받으셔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네.